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평군은 지난 이십삼 일 이천이십사 년 을지연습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 연습은 십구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사 일간 진행되었으며, 공무원의 전시 임무 수행 능력 향상과 통합 방위 체계 확립을 목표로 했습니다. 훈련 첫날 전진선 군수 주재로 상황 보고회가 열렸고, 전시 임무를 수행하는 공무원들은 상황 처리 훈련에 임했습니다. 또한 전시 예산 편성 및 핵 공격 대비 안전 대책에 대한 토의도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이십 일에는 군청사에서 방화 및 테러에 대비한 합동 대응 훈련이 실시되었고, 유관 기관들이 협력하여 테러범 제압 및 피해 수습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마지막 날인 이십이 일에는 공습 대비 민방공 대피 훈련이 진행되어 주민 대피를 유도하고 소방차 길터주기 훈련도 실시되었습니다. 전진선 군수는 이번 연습이 기관 간 협력 체계를 강화하고 지역 주민들의 안보 의식을 높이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유관 기관과 직원들의 노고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